교권 침해 부분에 대해서 교사들의 질문이나 어떤 민원이 있을 경우에 그동안 교육부나 시도교육청이 굉장히 소극적으로 대하고 정말 교사들 입장에서 보면 헛소리 같은 이런 짓을 해왔거든요. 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교육활동 침해에서 어떻게 대응할까요? 뭐 이렇게 된 자료집을 해서 내려보냅니다. 이렇게 선생님들이 좀 참고하라고. 그럼 여기 이렇게 보면 뭐라 하냐면 수업 중에 이제 욕설을 하고 이런 경우에 시작이 이렇게 됩니다. 저속한 욕설, 무례한 언동만으로 모욕죄가 성립되기 힘듦, 수업 참여를 거부하는 경우, 수업 시간에 잠을 자는 행위나 수업을 방해하는 행위, 교사의 지시에 불응하는 행위 등은 교육활동 침해 행위로 보기가 어렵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학생이 수업을 방해하는 과정에서 교사의 언성이 높아졌다. 아동학대에 해당되나요? 학생이 교사의 높은 언성으로 인해서 심리적인 두려움과 압박을 느꼈다고 진술하면 정서학대로 판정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누구를 위한 대응 매뉴얼이냐. 이, 이것을 본 선생님은 외면하고 방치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내고 있단 말입니다. 그걸 다 뜯어 고쳐가지고 이걸 새로 만드셔야 됩니다. 이 책을 하나 보고 이것을 통해서 내가 내 교권을 지킬 수 있겠다. 이런 정도의 도움이 되도록 만드실 필요가 있다는 걸 제가 분명히 말씀을 좀 드리고요.
존경하는 이태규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장관님, 제가 아까 그 교권 침해 부분에 대해서 교사들의 어떤 질문이나 어떤 민원이 있을 경우에 그동안 교육부나 시도교육청이 굉장히 소극적으로 대하고 또 일부 교육청 같은 경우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정말 교사들 입장에서 보면 헛소리 같은 답변을 보내고 이런 짓을 해왔거든요, 지난번에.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바로 잡아야 되는 부분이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제 전임 정부 때 만든 예, 교육활동 침해에서 어떻게 대응할까요? 뭐 이렇게 된 자료집을 해서 내려보냅니다. 이렇게 선생님들이 좀 참고하라고. 그럼 여기 또 이렇게 보면 뭐라 하냐면 아, 수업 중에 이제 욕설을 하고 뭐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시작이 이렇게 됩니다. 저속한 욕설, 무례한 언동만으로 모욕죄가 성립되기 힘듦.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이거 모욕죄가 성립되기 어렵다. 일단 이런 식으로 이제 교사들이 아, 그럼 이건 대응을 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수업 시, 수업 참여를 거부하는 경우 이건 어떻게 할 거냐. 수업 시간에 아, 잠을 자는 행위나 수업을 방해하는 행위, 교사의 지시에 불응하는 행위 등은 교육활동 침해 행위로 보기가 어렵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또 학생이 수업을 방해하는 과정에서 교사의 언성이 높아졌다. 그 학부모가 교사를 아동학대죄로 고소했는데 이 사안은 아동학대에 해당되나요? 이렇게 하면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학생이 교사의 학생이 교사의 높은 언성으로 인해서 심리적인 두려움과 압박을 느꼈다고 진술하면 정서학대로 판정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누구를 위한 대응 매뉴얼이냐. 이, 이것을 본 선생님은 이 아이들의 어떤 거친 행동이나 뭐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그냥 외면하고 방치할 수밖에 없도록 오히려 그렇게 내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생활고시, 생활지도 고시를 정확히 하고 그다음에 교권 침해된 유형과 유형별 사례를 정확하게 해가지고 그걸 다 뜯어 고쳐가지고 이걸 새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책을 하나 보고 이것이 학교에서 일선의 선생님들이 이것을 통해서 내가 내 교권을 지킬 수 있겠다, 이런 정도의 어떤 그 도움이 되도록 만드실 필요가 있다는 걸 제가 분명히 말씀을 좀 드리고요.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 그 저희가 그 부분을 좀 예.
아니 그래서 한번 이거 한번 가서 읽어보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예?
네.
이게 누구를 위한 저기 그 교육활동 침해 대응 저기 매뉴얼인지.
네, 저희가 만드는 새로운 가이드라인은 뭐 절대 그렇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교육감님, 그 저는 이제 시도교육청이 정말 그 일선 선생님들의 든든한 저는 후원자가 되고 지킴이가 돼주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동감입니다.
그런 부분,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이 이제 아동학대처의 무고성 이제 고소고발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교사가 이제 교권 침해를 당했기 때문에 내가 형사처벌을 원할 경우에 이런 경우에 교육청에서 법률적으로 좀 지원을 해줘야 된다고 보고 또 법률적으로 방어를 해줘야 된다고 보거든요.
예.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이제까지 단 한 번도 선생님들이 억울하게 아동학대죄로 고소당하고 고발당해도 교육청이 나서서 교사를 보호하려고 법률적으로 보호하고 지원하려고 했던 노력이 있었습니까?
저희가 열한 개 지역층에 이제 열한 명의 변호사가 이제 학폭하고 교권 침해 초기 상담 정도까지 하는데 이번에 좀 확대하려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대해서 정말 지금 이 아동학대죄로 고소고발당하고 교권 침해에 대해서 교사들이 너무 외로운 거예요.
그렇습니다.
모든 걸 자기 혼자가 다 해결을 하고, 그러니까 그냥 묵인하고 방치하거나 방임하거나 또 최악의 경우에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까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저는 이런 부분에서 정말 시도교육청이 책임감, 책임감을 가지고 교사를 보호하려고 노력하고 그런 제도를 갖춰야 된다. 이걸 좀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노력하겠습니다.
예.